얼른 얼른 찍어.
어시구, 야.
저런 걸 찍어야지. 아이 참. 아이 저걸 찍어야지.
왜?
아이 참. 노는 거 찍으려면.
그러게.
노는 걸 찍어줘야지. 어이구야. 고개 들으려는 것 같은데? 고개 들을 이제 요러다 들어. 아이 고작 홀렁 들어놓 갖고 다리 할 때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, 그지? 노는 거. 눈은 감고 있는겨?
아이, 눈을 왜 감고 있어?
어우, 저도
두 마리, 한 마리 또 온다. 물에서 실컷 놀았나?
야, 앉았는 하고 아니야, 물에 있는 놈 나왔는데 또 들어갔나?
<laughs> 나왔잖아, 저.
아니, 쟤 말고.
쟤 한 마리요.
쟤가 나왔다 또 들어간 게?
어.
쟤 좀 봐, 쟤 쳐다본다. 그리고 어, 웃긴다.
겨울도 아니고.
어? 쟤 쳐다보고 있어.
야, 우리
왜 저러고 있나 그러나 봐. 별로 안 가네. 언제까지 놀고 있을 거야?
아니, 머리를 좀 바짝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기다려봐, 아이씨. 들을 때까지.
이것 좀 봐, 이것 좀 봐.
응?
니거 보내준대.
쟤는 좀 참신하네.
아니, 저 자식 저래다가 그냥 들어갈래나 보다.
행진을 안 해주네.
응. 오후에는 다른 거 푼다는데?
그러니까. 거기서 놀으라 그랬나?
응?
거기서만 놀으라 그랬나? 한참?
아니, 쟤 저기 뭐 맞들렸어.
어, 이것 좀 봐라, 이것 좀 봐라. 여여여, 이런 걸 찍어야지. 어, 어이야. 어이구야, 야.
진드기네.
아예. 아주
저 호랑이가 내 돌아다니더라고. 이게 좀 더 크지.
좀 크더라. 어, 그렇네.
어, 일어날라 그런다. 이제 일어날라 그런다. 저쪽으로는 얼굴 돌면서 이쪽으로는 안 쳐다보네.
여기 온다.
네. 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팔 문제.
음.
어디? 김민희 누나가. 어디? 게임할까? 어, 게임할까? 보스는 호랑이가 아니잖아. 엄마, 엄마 빨리 핸드폰. 근데 잘 맞. 엄마 빨리, 엄마 빨리. 아니, 엄마 빨리. 빨리 내거 막. 여기 짜장이다.
음.
엄마, 나 사진 한번 찍어줘.
음.
엄마.
음.
엄마.
아, 이게 저기.
이따 찍어주고 호랑이야.
아, 그래.
언제 갔어?
멧돼지 나오고. 이거 봤을 때 나왔어. 만화로 나왔어.
저기도 있다.
안 나와.
어디 있지? 응? 어.
거기 냅둬 할머니 거기 냅뒀다가 할머니 고양이 좋아하는데.
저로 가버리네.
여기 다시 왔어. 여기 엄청 큰 거 봤어? 누나가? 봐봐, 여기 엄청 큰 거 있잖아.
와, 뜻이 엄청 크네.
어디로 가나.
어디 있지?
저기 있잖아.
아, 저기.
호랑이 딱 있지?
어, 저기 호랑이 온다. 호랑이 온다.
이거.
호랑아.
어디 갔어? 아유.
오, 나보다 더 커.
작은 건데 이거?
작은 거야?
어. 물에 들어갔던 응.
쟤 물에 들어갔었어.
너무 저기가 저쪽으로 가서 안 와.
아, 귀여워.
한 마리밖에 안 보여? 한 마리밖에 없나?
귀가 두 개 있어.
네.
어, 온다, 온다.
자, 온다, 여기로 온다.
아,
또 온다. 준비해가 있다 찍어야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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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응.
아이고, 잠깐만.
찍어라, 찍어라, 찍어라.
이게 어디냐면.
다리 아플 건데. 다리 풀지.
두 마리가 한테 있지가 따로 따로.
같이 간가 봐요.
<laughs> 애인 사이야 이거.